루돌프 이야기를 알고 계신가요? 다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계신가요? 산타와 선물 기대하시고 계신다면 그 기대 멈추시는 게 좋을 거예요. 사실 산타는 없거든요. 다가올 크리스마스를 기념하여 산타의 영혼의 파트너 루돌프 이야기를 해보자 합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하루 만에 전 세계를 돌며 착한 아이들에게 몰래 선물을 주고 가는데요. 이 말도 안 되는 업무량을 소화할 수 있는 것은 모두 루돌프 덕분입니다. 산타가 쿠팡맨이라고 한다면 루돌프는 쿠팡트럭 같은 거죠. 자, 그럼 루돌프 찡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는 북극의 순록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이 마을에서 순록들은 노동착취, 아니 산타의 선물 배달 일을 돕고 있었습니다. 그 순록 중에 루돌프란 순록이 있었죠. 이 루돌프는 코가 너무 밝아 따돌림을 당하곤 했습니다. 그렇기에 루돌프는 자존감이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태였죠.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 다가왔고 그날은 유난히 안개가 짙었습니다. 모두가 난처하게 되었고 산타는 반짝이는 불빛을 가진 순록을 찾았습니다. 바로 루돌프가 지명되었죠. 루돌프는 자신 없어 했지만 결국 매우 반짝이는 코를 가진 루돌프는 안개를 뚫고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모두 전달할 수 있게 만들죠. 결국 루돌프는 순록들의 무리에서 리더가 되었습니다. 이 동화를 쓴 로버트 메이는 루돌프 이야기에 남들과 다른 것은 나쁜 게 아니라 특별한 것이며 누구나 소중한 가치를 가지고 타고난다 라는 메시지를 담았다고 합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진정 주고자 하는 선물이 이러한 메시지 아닐까요? 그렇다면 할아버지, 저는 그런 선물 말고 아이폰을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영상 짧아서 미안해요.